결론부터 제가 때려주고 갑니다. 한 장 더 넘어가면 백칠십팔 페이지 한번 가봐요. 백칠십팔 페이지 가면 맨 밑에 동그라미 삼 번 있나요? 자, 봐요. 줄 쫙 치는 거예요. 줄 치면서 여러분요, 줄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닌 거 알죠? 줄 쳐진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자, 지구단위계획구역에서 건축물 건축 등. 지구단위계획구역에서 건축물 건축하거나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하려면 그 지구단위 계획에 맞게 건축하거나 용도를 변경해야 돼요. 아, 자, 그러면 특정 지역에 대규모 택지 개발했어. 그러면 걔들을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하겠죠. 그러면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서는 행위 제한을 뭘로 한대요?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됐으면 거기서는 요 안에 땅 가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요? 자, 거기 적용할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걸 짜야 된단 말이지. 이 지구단위 계획에 이런 내용을 다 담아야 돼. 이런 내용을 담아서 지구단위 계획 짜야 되는데 이 지구단위 계획이 뭔지 몰라도 여기에 적합하지 않으면 건축할 수 있어 없어요? 없다고. 여기 적합해야 건축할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 동네가 삼백만 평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됐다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건물 지을 때, 그렇죠? 저 시청 또는 위임받아 구청에 가가지고 건물 지을 때, 어? 조례를 봐야 되나? 뭐 다른 법을 봐야 되나? 아니란 얘기지. 서울시라면 서울시에서 만들어 놓은 지구단위 계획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 지구단위 계획에 뭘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몇 층으로 갈는지, 건폐율은 얼마인지 들어가야 되거든. 거기에 적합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잘 봐요. 우리가 이제 부동산 합니다. 개발제한구역이라고 있잖아요. 용도구역. 개발제한구역이 묶이면 개발제한구역 안에 건물 지을 때 어떤 거 지을런지 행위 제한 뭘로 한다고? 무슨 법? 그러지. 배웠잖아요. 배운 대로 해야지. 개발제한구역 안에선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자, 그러면 이제 잘 하는 거. 수산자원보호구역 묶인 곳에서는 수산자원관리법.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조금 거시기한 거. 도시자연공원구역 묶였다. 거기서 적용하는 법은 무슨 법? 아, 아직도 못 외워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법 제목 외워야 된다니까요. 안 그러면 문제를 답을 찾을 때, 아, 이거 되게 헷갈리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시자연, 얘기했잖아요. 도시자연공원구역 안에서는 도시공원법 적용을 받고 이렇게 냈을 때 정확하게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인데 라고 외운 사람은 틀렸네? 하고 간단하게 답 찾고 가는데, 애매하게 외운 사람은 아, 이거 맞나? 틀리나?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 제목도 정확하게 암기를 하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시가와 조정구역 간의 행위 제한은 국토법령에서 직접 정하고, 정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 또 이 공법상 행위 제한이 어렵다니까요. 경관지구가 묶였잖아요. 자연경관, 시가지경관, 특화경관. 경관지구 안에 행위 제한은 뭘로 할까? 지자체 조례로 한다니까요. 조례로. 고도지구 안에 높이 제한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할 수 없다. 조례, 조례, 집단 취락지구 안에 행위 제한은 개특법. 그러죠? 그런 게 시험 공부예요. 시험 공부. 그 다음에 용도지역 스물한 개 있었잖아요. 용도지역별 행위 제한은 국토법령에서 직접 규정하고 있었으니까 교과서로 만들어서 여기서 우리가 배운 거잖아요. 자연환경보존지역 안에서 농가주택 지을 수 있어요. 초등학교 지을 수 있어요. 한 거 있죠? 그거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예요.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그게 행위 제한이에요. 그러니까 용도 지역별 행위 제한은 국토법령으로, 지구별 행위 제한은 각종 조례로, 조례로 하고 예외적으로 도시군 관리계획을 높이 정하고 집단, 집단 취락지구 개특법 이렇게. 그 다음에 용도 구역은 개별 개별 법률. 입지규제 최소구역 안에 행위 제한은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으로 정한다. 이렇게. 그러잖아요. 복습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은 미약하지만 아직 일월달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월달 넘어가면 머릿속에 쫙 정리됩니다. 그래서 아, 어디서 들은 같네. 그 정도면 돼요. 예? 아이 뭐 바바박 떠오르겠어요 어디. 아이 안 그래요. 다 그거 저 여기 몇 명 남아서 공부한 사람 빼고는 말 안 떠올라요. 아, 미친 듯이 공부합니다 사람들이. 뭐 소문 났어 벌써. 자, 전국적으로. 자, 다시 한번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묶이면 지금 아, 공부해야 돼요 이제부터. 그러죠? 여러분들 설 지나고부터 해야 돼요. 예? 바로 하는 것은 좀 그렇고, 우리가 항상 그 시기란 게 있잖아. 설 지나고 졸업하고 방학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설 지나고부터 공부해요. 예? 그전엔 좀 놀고 많이 놀았지만. 자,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했어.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 행위 제한은 뭘로 한다? 그렇지. 떠들어야 돼. 죽으나 사나. 좀 전에 뭐라고 그래요? 이 문장을 안 외우시면 여러분 진짜 제일 단점이 이 문장을 줄 쳐놓고 내 공부했다고 한다니까? 왜 그 줄 친 게 공부요? 그게 줄은 알바 써도 줄 칠 수 있어.
그 줄의 내용을 내가 암기를 하고 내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다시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서는 어디에 적합하게? 지구단위 계획에 적합하지 않으면 건축하거나 용도 변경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행위 제한이라고. 이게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 그, 지, 그 규제의 각종 기준이 다 된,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 안 짜면 안 되겠네. 지구단위 계획 안 짜버리면 지정 하나만은 의미 없네. 그럼 오른쪽 상단, 아니 아니야, 한 장 더 넘겨서 제일 중요한 거 나와요. 두 장 넘겨봐요. 백팔십삼 페이지. 막 이게 좀 이게 이게 흩어져 있어서 그렇지. 백팔십삼 페이지 가보면 칠 번에 실효 있나요? 실효? 일 번. 얼마나 깔끔한데 이게. 지구단위 계획 미수립에 따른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의 실효 볼게요. 일 번. 지구단위 계획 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로부터 몇 년? 삼 년 동그라미 딱 하고, 이내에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관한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 고시되지 않으면 그 삼 년 되는 날이요, 다음 날이요? 다음 날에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은 효력을 일 년 되잖아요. 그 다음 남의 밑에 또 이 번 또 있는데 그건 오 년이 돼. 그건 나중에 또 해야 되지. 한 방에 하면 여러분 어지러워서 안 돼. 자, 일단 잘 봐봐봐요. 여러분, 자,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내 지구단위 계획 짜라고? 삼 년이 가도록 지구단위 계획 안 짜면 삼 년 된 날의 다음 날 다 풀려요. 예? 그 어찌 이런 걸 기억 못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몇 년 내 지구단위 계획 짜라? 삼 년. 안 짜면 다음 날 전부 실효한다. 자, 그리고 저 밑에 삼 번에 실효 고시라고 있나요? 그래서 이제 그 세 번째 줄에 그 지체 없이 그 실효된 사실을 뭐 하라고? 자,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이요. 진짜로 어려운 문제 틀리면 억울하질 않아. 그러죠? 왜? 다 틀렸을 거니까. 그런데 놈들 다 맞은 쉬운 거 틀리면 이거 억울해서 어떡해. 그래서 이거 예전에 기출문제 실효되잖아요. 그 사실을 고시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실효된 사실을 고시해야 돼. 자, 지구단위 다 배운 거요? 없네, 이제. 다 배웠다니까요? 행위제한 배웠지, 뭐. 뭐 할 거 뭐 있어. 다시 이제 앞으로 가서. <laughs> 제가 백칠십사 페이지를 가요. 자, 제가 칠판에다가 딱 틀 잡았잖아요. 이 안에 집어넣고 그 집어 들어간 그것만 외우는 거예요. 이 안에 딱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지구단위 계획 짜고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할 때 머릿속에는 항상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 결정해야 된다는 거 알겠죠? 그 일반 시장 운수도 지정할 수 있다는 거. 지정하고 짤 수 있다는 거. 주민들 이거 짜달라고 제안할 수 있다. 입안에 제안할 때 기지, 개가 야여.
기반시설 지구단위 할 때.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주로 도시지역에 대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하는데 도시지역이 아닌 곳도 지정할 수 있다더라. 이렇게 이렇게 쉬운 것부터 차곡차곡 해야 돼요. 어려운 이상한 거 외우고 그러지 말고 쉬운 거 잘 푸는 사람들이 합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임의적으로 아, 이 아들은 지정할 수도 있다. 나는 반드시 지정을 해야 되는데 어디냐고 그러면 두 개 축이 있어. 축이. 저 여기 마곡 신도시 있잖아요. 여러분 가까운데 얘들이 참 좋거든. 야를 우리 이장 도시개발법 있잖아요. 도시개발법에 따른 도시개발 사업을 한 거예요. 서울시 강서구의 <clears throat> 마곡지구잖아요. 서울시에서 개발구역 지정했고 서울시에서 산하 에스에이치공사한테 네가 하라고 해서 에스에이치공사 간 거예요. 그래서 땅 조성해서 엘지하고 무슨 기업에다가 다 분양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 죽었는데 경기 안 좋아서 그때 당시에 저 얼마 전에 왜 작년 재작년도가 엘지에서 그 연구단지 들어오고 막 엘지센터 다 들어와서 엘지 관련된 직원들 오천 명이 막 다 입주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 덕분에 확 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저렇게 도시개발 사업을 하거나 판교도 똑같은 도시개발 사업을 한 거예요. 판교, 경기 성남 판교. 저거는 국토교통부에서 지정했고 엘에이치공사를 시행자로 정해서 한 거예요. 이거는 서울시에서 하니까 지방, 지방공사를 정했고, 이거는 공, 공공기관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데를 하거나 또는 대규모 택지 개발하거나 재개발, 재건축, 즉 불도저 밀고 개발 사업하는 곳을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계획을 짜가지고 계획도시 만들게.